네, 쎈B 대수 2강 로그의 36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A와 B와 C를요. 로그 2의 3, 로그 3의 5, 로그 5의 7로 알려줬는데요. 자, 로그 15의 42를 간단하게 ABC를 이용해서 바꾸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를 밑을 선택을 좀 해야 되거든요. 어떤 걸로 할까요? 로그 2로 바꿔볼까요? 로그 2로 밑을 변환해주면 분모가 15가 되는 거고 분자는 로그 2의 42가 됩니다. 자, 이 녀석을 바꿔야 돼요. 어떻게 바꿀 거냐면 소인수 분해를 해서요. 2에 42는 6 곱하기 7인데 6은 다시 2 곱하기 3이니까 이렇게 써주겠습니다. 그리고 분모는 로그 2에 15가 3 곱하기 5니까 로그 2에 3 곱하기 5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자는요. 로그 2에 2가 1인 거고 더하기 로그 2에 3인 거고 더하기 로그 2에 7이 되는 거고요. 분모는 로그 2에 3 더하기 로그 2에 5라고 해주면 됩니다. 저 그런데 로그 2의 3은 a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얘는 그냥 a라고 써주면 됩니다. 근데 로그 2의 7이 없군요. 로그 2의 7을 구해 주어야 돼요. 자, 로그 2의 3은 a라고 해주면 돼요. 근데 로그 2의 5도 없습니다. 그래서 로그 2의 5도 구해 주어야 돼요. 자, 그럼 로그 2의 7은 어떻게 구할까? 이 정보 ABC를 이용해서 구하기는 해야 되는데요. 이거를 로그 5로 바꿀까요? 로그 5에 5에 2로 바꾸면 지금 여기도 조금 애매하고 7도 조금 애매하겠다. 그쵸? 로그 5에 7을 바로 쓸 수는 있는데 처음에 설정을 밑을 2로 안 하고 3으로 바꿨으면 조금 더 쉬웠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했으니까 그냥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밑을 3으로 바꿔줄게요. 로그 3의 2분의 로그 3의 7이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로그 2의 5는 똑같이 밑을 3으로 바꿔주면 로그 3의 2분의 로그 3의 5라고 해주면 됩니다. 자, 근데 로그 2의 3이 a였기 때문에 얘는 a분의 1인 거예요. 로그 3의 5는 b였습니다. 그래서 로그 2의 5는 ab라는 애가 되네요. 그래서 여기가 ab였습니다. 자, 로그 2의 7만 구하면 되는데 로그 3의 2가 요거 2의 3이 a니까 얘는 a분의 1이라고 해주면 돼요. 자, 로그 3의 7을 바꿔야 되는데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밑을 5로 바꿔주겠습니다. 조금 복잡하게 돼버렸지만 쌤이 처음에 설정을 잘못한 거라서 이렇게 해주고요. 로그 5의 3은 b분의 1이고요. 아, 너무 복잡하게 돼서 미안하네. 로그 5의 7은 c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분자만 보면 bc예요.
근데 밑에 a분의 1이 있어요. 그러면 1분의 bc였던 거니까 abc라고 할 수가 있죠. 따라서 여기는 abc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해 볼게요. 1 더하기 a 더하기 abc, 그것을 a 더하기 ab로 나누는 이런 문자가 되겠습니다.